신천지예수교 대구교회 선고 공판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대구지법이 이월 삼일 감염병 예방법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신천지 대구교회에 대한 선고 공판에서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는 법원의 결정에 대해 존중하는 바이며 한편으로는 코로나십구의 아픔과 상처를 안겨드린 지역 시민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위로하고픈 마음이 가장 큽니다. 신천지 대구교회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일부터 한 달 반 동안 대규모 확진이 발생했지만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부로 확진이 멈췄으며 현재까지 확진자 영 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방역당국 및 의료진, 시민들의 헌신적인 방역협조로 이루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삼 차에 걸친 단체 혈장 공여로 총 삼천칠백사십일 명의 성도들이 동참하면서 코로나십구 극복의 힘은 포용, 사랑, 단합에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는 선고 결과와 관계없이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해 책임감 있는 태도로 임할 것이며 코로나십구 종식에 기여하고 사회에 헌신하는 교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